한 명은 1등을 하는 미션을 실행하실 거고, 한 명은 그 사람 1등 하는 걸 방해하는 미션을 하실 거예요. 거긴데, 거긴데.
쉬지 말아봐, 이 개새끼들아. 여기야?
뭐야?
왜?
이게 결승 가면 진짜 스릴 쩐다?
그럴 것 같아. 개빡셀 것 같아.
방금도 좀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이건 또 뭐야? 아, 나 이런 동그란 거 싫어. 쉬지 말아봐, 이 개새끼들아. 아니, 맵을 알려줘야지.
갈게요.
맵도 안 알려주고 가, 이거는?
<laughs> 앞으로 그냥 무지성으로 뛰면 돼요.
댕글댕글 돌아 저렇게. 일단 여기는 같이 통과합시다. 딱히 방해 안 할게요.
나와, 이 새끼. 어우, shit, shake it up. 아이, shake it up.
어이구.
오케이, shake it up.
지금 완전 기웅이 뒤쪽으로 밀린 것 같아요.
기동씨 통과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애들 너무 빨라. 40명 금방 채워질 거다.
뭐야? 아, 뭐야?
아, 지나갔어, 기둥이. 이러면 못 들어갔는데?
자, 저 혼자 켜나갈게요. 수고염. 얘 맵이 쉬워가지고 금방금방 들어가야 돼.
어우, 씨. 와, 재미 뒤지없네, 씨. 잘해야 재밌지.
아까 재밌게 해놓고 왜 그래?
재미없어.
야, 맵이나 잘 봐.
맵 이름이 코뿔소 피하기야?
응.
진짜 그지 같다. 이거 진짜 초등학생들밖에 안 하지.
아니야, 이거 게임 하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많아.
아니야? 잠깐만. 저 초딩 하나 울리자. 얘 오늘 쟤 악어 오늘 울리자.
아, 까비.
몇 명이나 떨어졌어? 우와.
야, 많이 떨어졌다.
야, 많이 떨어졌다. 사실상 결승인데 내가 봤을 때. 올림픽엔 안 나오냐 이거? 폴가이즈?
아, 진짜.
올림픽 시즌이니까 또.
팀전?
아, 이건 팀 운이 좀 필요해.
아, 깝이다. 내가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뭐냐면 공을 밀어서 저기에 넣는 거야.
오, 너네 팀이 단합이 잘 되네.
지금
여기 한 내가 봤을 때 한 6학년 반? 지금? 여기 너네 팀 한 6학년 반 정도 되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지금 옆에 햇님반 애들 있거든? 햇님반 애들은 못 와. 너네 지금 달님반 애들이 지금 잘하고 있어. 오, 좋아, 우리.
아, 얘들아. 아, 연락 안 되지.
바로 옆에 있는 파란색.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노란색은 들어갔어요.
뛰어, 뛰어, 뛰어!
노란색 들어갔어.
이겼다, 이겼다. 가, 가, 가.
뛰어!
뛰어!
가, 가, 가. 햇님반 친구들 화이팅!
막아, 막아! 오케이!
어?
5명 떨어졌네.
이러면 결승인데? 딱 한 명 뽑아요 이제.
치킨 피자. 아, 이거 결승 아니다.
아, 그래요?
이거 1대1 1대1. 아, 근데 이거 좀 팀전 아니야.
이것도 팀전이야?
1대1로 이기는 거야, 여기 1대1로.
빨강 팀 파랑 팀인데요? 아, 이게 뭐야? 버튼 샷건질이.
버튼에 불 들어오면은 버튼 눌러야 돼. 저기 저렇게 불 들어오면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누르면 되는구나.
바이바이.
딱 봐도 족밥이다. 4대 떡 눌렀구요.
아유, 초등학생이랑 싸우면서 좋아하네.
바로 누르고요.
어? 좋겠다, 초등학생 깔고 있어서 좋구연.
발로 누르고요.
그래도 쟤 되게 열심히 하네. 최선을 다해서.
엄마한테 잘 배웠네. 가정교육이 잘 돼 있는 친구네.
내가 먼저 가고요.
자, 이러면 진짜 결승으로 올라가겠네. 5명 남았네. 어?
갑니다! 치킨 피자 갑니다!
몇 명 남은 거야?
나 폴가이즈 1등을 본 적이 없는데?
여기에 13살 이상은 너밖에 없을걸?
5명.
여기 5명 중에?
아, 뭔 개소리야. 이거 초등게임 아니야. 어른들이 많이 해, 이거.
어른들이 이걸 왜 해, 이씨.
이거 진짜 술 먹으면서 많이 해요.
왜?
재밌잖아.
왜? <laughs> 왜?
자, 마지막
아, 이거.
와, 나 깜짝 놀랐다. 애들 게임에 점액이라 그래가지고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점액인 줄 알고.
자, 1등 합니다.
1등 찾는 게임.
아, 이거 분량 못 뽑았는데 괜찮나? 아, 오케이, let's go.
자, 켜낭 사상 최초로 진짜 켜낭 성공할지.
이거 어렵다.
와.
잡아, 잡고 조져.
아, 나 잡을 여유가 없어.
설마. 아, 끝났다. 수고하셨고요.
어? 오. 이게 점점 빨라지겠네, 돌아가는 속도가.
근데 쟤네 되게 침착하게 잘한다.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잘하는 애들이다.
한 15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아직 한 명도 안 죽었어.
난 지금 긴장하고 있는 너가 너무 웃겨. 초등학생들도 다 지금 너처럼 똑같은 표정하고 있을걸?
야, 웃기지 마봐. 나 지금 긴장되니까.
필요 없고. 그렇지.
와.
점점 빨라지네.
오! 밀었어, 저 새끼들이! 오! 파이어!
한 명 떨어졌나?
오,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와! 와, 아깝다.
아, 이게 점점 빨라지네. 아, 마음이 너무 급했다.
잘한다, 얘네들. 와.
와, 얘 지금 소리 질렀겠다. 울었겠다. 울었겠어. 엄마! 친구들의 단톡방에 얘기하겠다. 10시 이후에 못 쓰는 핸드폰 가지고 여기. 지금 얘 방금 1등 하는 어떻게 했는지 알아? 목걸이 핸드폰이거든 얘네들은. 나 1등 하면 핫도그 월드 보러 가야지. 농담 농담. 재밌자고 하는 거야. 뭐 어떻게 뭐 했다고
형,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 뭐야?
아! 어, 야, 형. 내가 죽기 직전에 누가 떨어졌어. 아!
오, 마지막 라운드요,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뭔데?
보면 알아.
이 발판이 계속 없어져요.
아, 이거 좀 어려운데, 근데.
이건 진짜 운빨 게임인데?
와! 컨트롤이 중요하네. 잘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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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설마.
근데 밑에 또 뚫려 있으면 어떡해? 오, 와, 어,
좋아, 수고했어.
어,
잘 가.
여기가 끝이네.
미친 듯한 컨트롤. 메가코터 천천, 천천. 진짜 마지막이다.
오케이, 마지막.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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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밑에 더 있네. 하나 더 있네.
하나씩 아껴서 깨더니 이제 무지성으로 그냥.
애들 없는 데로 가! 애들 없는 데로 가!
아, 조용히 해봐. 나 지금 긴장돼.
엄마! <laughs> 이긴 줄 알았는데.
자, 기둥, 아, 재현이 뒤에 있는 게 마지막이에요. 밑에 있는 게. 라마다우. 오, 오,
그렇지.
오.
오, 오.
열심히 하면 망해.
아, 내가 컨트롤이 안 된다. 아. 자, 이거 이대로는 오늘 안에 게임이 안 끝납니다.
제가 보기에는 안 돼요.
룰을 바꿉시다.
바꿔갖고 더 높은 생존으로 할게요.
아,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요?
높은 생존을 하면은 실력 차이가 너무 좀 있어가지고 불공평하니까 당신이 2라운드를 통과하면 당신이 이기는 거고, 제가 막으면
제가 이기는 거예요.
나 여태까지 2라운드를 한 번도 못 통과했는데 한 5번 하면서 뭘 할만해.
아니 그냥 방금 이거 할만했잖아.
아예 못 할만했구만. 1라운드 통과를 너가 한 번이라도 막으면 너가 이기는 거. 너가 막든 안 막든 난 2라운드를 통과를 못해.
오케이, 그럼 그렇게 하자.
형님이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 이기는 거예요.
아, 물타기 맵은 제외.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까 네가.
어, 이거 진짜 어려워 보인다.
여기 아까 네가.
아, 이거 못 깨.
아, 이거 그 맵이네. 기둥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맵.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점프!
다시 왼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점프! 점프!
이거 나 못 들어갔잖아.
네, 못 들어갔어요. 둘 사이에 거리가 있네.
켜, 이씨.
점프.
내가 가요. 내가 가요. 내가 가요! 아, 이 새끼 무서워. 피하느라. 내가 가요. 하와이. 아씨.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오지도 못해.
오.
오, 쉣.
먼저 갈게.
오. 오. 이거 마이가.
오, 쉣!
오. 오른쪽. 오.
비켜, 개새끼야. 비켜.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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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글로. 자, 재민님 있어요.
좆됐다. 안 돼! 빨리 얘들아 들어가!
어. 아. 이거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하는 게 좋아요. 왼쪽이나 오른쪽.
비켜, 비켜.
오. 오.
아. 좀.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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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돼! 어머니! 어머니! 41번째로 했어! 41번째로 했어! 한 명 남기고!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 41번째로 했어! 자, 그 사는 사람 마음이라 그랬지.
예, 사고 싶은 사람 마음.
오늘 피자 시켜서 오늘 회식합니다.
자, 생생은 기동님이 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불공평하다.
이거 본인이 제안하셨잖아요.
올라가기 너무 쉬워.
네가 하자며.
아니, 찡찡대가지고.
본인이 제안하셨잖아요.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아, 저 어지러워 근데.
아니, 기회 한 번만. 들어보세요, 일단. 드러나서 봐주시면 안 돼요?
여기다 뽀뽀 한번 하면 일단 들어는 볼게요. 뽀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는 본다고 그랬어, 들어는.
저기 근데 1등 하면 제가 이기는 걸로.
오케이. 뽀뽀 한번 하시면.
아, 저 진짜 너무 아까 냄새 너무 심해.
아, 그러면 안 해요. 아, 안 할게요, 그냥. 아, 아니, 손 치워, 손 치우시고.
아, 알았어, 알았어.
손 치우시고, 카메라 앞에. 빨리! 자, 기회 드렸어요.
명.
다 맞지? 이게 맞지? 한 명 남았어, 한 명!
아!
기회 줬어? 한 번 더 줘? 마지막 기회 줘?
한 번 더.
오케이, 여기. 그럼 엉덩이에 뽀뽀해, 그냥. 아니야, 개소리야, 여기 똥구멍.
아, 이 씨.
똥구멍, 구멍인데다 해야 돼, 구멍인데다가.
아, 이게 뭐예요?
빨리!
핫도그월드 채널에서.
빨리!
재민이 원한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1등 하면 너가 사는 거야?
여기에다.
나와, 알았어. 여기서 1등 하면 너가 사는 거야.
아니야!
아! 끝났다. <laughs> 못 들어가겠다.
딱 한 번만 더. <laughs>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니, 이건 안 돼. 아니, 방송에 못 나가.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그럼 어쩔 수 없겠는데, 나도.